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창구 페이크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거는 창구 페이크입니다. 자, 지금 모건 스탠리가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다. 십만 주나 매수했다. 이게 허가 날까 날까? 나겠지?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고, 자, 이 창구 페이크는 정말로 이거, 어, 조심해야 될 신호입니다. 이 진돗개 하나입니다. 진돗개 하나. 자, 지금 너무나 안 좋다. 이 조짐이 너무 조짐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HLB, 자, 이 에프디에이 허가 결정을 앞두고, 어, 지금 또 오일칠의 이런 분위기가 지금 그대로, 어, 지금 반복이 되고 있는데, 동네 사람들 에프디에이 에이치엘비를 좀 보세요. 어? 확성기 딱 틀어놓고 광고 전단지를 막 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지금 여기 이거 사면은 대박 납니다. 에프디에이 허가가 이제 코앞에 와 있습니다. 이거 허가가 안 날 가능성은, 어, 제씨알엘을 받을 가능성은 없다. 어, 그랬다가 제씨알엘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거는 허가 난다. 어, 허가 날 거니까, 어, 전부 다 이거 사가지고 다 부자 되세요. 개미 투자자 여러분들. 개미들 모집합니다. 여기에 투자하실 분들 모집합니다. 이런 분위기다. 지금 이런 분위기. 에프디에이 허가를 지금 이틀 앞두고 허가 날지 안 날지, 어, 알지 못하는 상황인데 허가 난다니까. 날 거예요. 진짜 나요. 이거 보세요. 어, 모건스탠리도 매수하는 거 봤잖아요. 그리고, 어, 이런 뉴스를 계속 뿌리고 있죠. 그리고 임직원들 허가 안 날 것 같으면 이 주식을 왜 매수하겠습니까? 일억이나 매수했어요. 오늘도 매수했어요. 일억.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빨리 와가지고 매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거 흔들리지 마시고 절대 매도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매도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안 돼. 오일칠에는 안 됐지만 이번에는 무조건 됩니다. 될 거예요. 된다니까요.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 개월 정도 지연되는 거다. 그리고 이십, 이십 개월까지도 우리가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와서 사야 됩니다. 사요. 들고 있는 사람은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이겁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자, 지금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느낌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자, 예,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이일팔 팔이삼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여기서 거래를 일으켜서 올려줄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올려줄 생각, 돈을 써가지고 개미들 물량 받아서 내가 개미 물량 다 받아서 주가를 올려버리겠다. 이 허가 날 거니까. 어, 허가 나고 이거 이렇게 가면은 나만 부자 될 거야. 이런 분위기가 절대로 아니다 지금.
거래량도 이렇게 좀 줄었죠. 어, 줄었는데 이 HLB 여기에서도 올릴 때 이 메릴린치 그리고 모건스탠리 돌아가면서 계속 외국에서 막 매수해가지고 와 이제 뭐 공매도 상환하는가 보다, 와 만성 이제 허가 나는가 보다, 그런 분위기로 이제 뭐 급등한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죠. 그런데 그러다가 이 뉴스 에스모 일 차 등재되었다 이 소식이 하나 나오면서 그 다음에 박살을 내버렸죠. 근데 이 매도를 한 주체가 메릴린치나 그런 쪽에서 매도한 건 없습니다. 그럼 메릴린치 다 물렸네? 아이고 물렸구나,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창구 페이크다 이렇게 좀 보이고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지금 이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고 어, 거기에 혹해가지고 있던 개인들은 여기서도 이제 와 메릴린치 사고, 어? 모건 사고 며칠씩 계속 사는 거 보니까 이거 진짜 허가 나는가 보다. 일 차 치료제까지 등재가 되었네. 오케이, 난 여기서 매수. 그럼 여기서 이제 다 물렸죠. 그리고 쭉 밀고 내렸다. 그리고 어제 이제 어제부터 주말부터 해가지고 자 호외요 호외 HLB가 이제 FDA 허가가 납니다. 나요. FDA 허가가 임박했습니다. 동네 사람들 주식하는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FDA 허가를 이제 이십일 날, 이십일 날 결과 나오니까 빨리 와서 사세요. 임직원들 다 사고 있습니다. 늦게 사면 어, 손해입니다. 빨리 사세요. 빨리 사. 그리고 개인들, 들고 있는 개인들은 절대로 팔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봤죠? 어, 지금 제넥스 그리고 글로벌 이노베이션 이런 주식들 계속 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보완지상 완료했고 간암시장 오십 퍼센트 점유율 유효하고 다 점유해버릴 거고 또 담담도 할 거고 선낭암도 세계 최초 대규모 임상 이상 할 거고 어, 우상역격 변화 먹고 바이오 전주기하고 예방치료할 거고. 자, 오십 퍼센트 점유하면 매출이 엄청나게 나온다. 갈아치우고 있고 막 이렇게 된다. 오에스도 좋다. 아, 그리고 이거는 허가가 안 날 수가 없다. 아, 안 날 수가 없고, 어, 지금 선낭암은 허가 받으면 곧바로 신청해가지고 바로 팔아버릴 거다. 어? 이렇게 좋은데 너 안 살 거야. 팔면 안 되겠지. 끝까지 가야 된다. 아, 이런 지금 이 분위기를 계속 만들고 있죠. 최악의 상황이 온다고 한다면 그거 그냥 씨알을 한 번 더 받는 것 뿐이다. 만약에 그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이 개월 정도 지연되는 것 뿐이야. 이 지연되면은, 어, 지연이 많이 되면은 또 다시 신청하면 돼. 어, 지연되는 거 이거 때문에 어, 이렇게 에, 주가가 내려갈 그런 거는 어, 내 생각에는 말도 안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지연 보류 같은 일은 생길 것은 거의 없어 보인다. 이렇게 지금 이 분위기가 오월 십칠일 전 분위기가 거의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거의 유사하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 빨리 HLB 좀 와서 보라니까요. 신약 탄생 이루어지나 뭐 이러고 허가 나올까 이목 집중 해가지고 뭐 될 거다 뭐 될 거다 이러면서 이제 진영회장 또 인터뷰가 뭐 나와가지고 이거 허가 날 거니까 허가 안 날 가능성 없다 이렇게 막 떠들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거 허가 날지 안 날지 모르죠. 차분하게 좀 기다리고 이렇게 좀 해도 될 타이밍인데, 동네 사람들 이거 에프디에이 허가 나니까 제발 와가지고 나 좀 봐줘. 이거 좀 사야 된다니까. 이거 너 사가지고 이거 사야지 너 부자가 될 수 있어. 안 그래? 이거 봐봐. 이 모건스탠리도 이렇게 십만 주나 사고 있잖아. 이거 사야 된다니까. 지금 이 주식을 사놓고 기다리는 개인들은 절대로 팔면 안 돼. 이거 허가 날 거라고 날 거라고. 어, 내가 몇 번 말해. 어? 동네 사람들 인터뷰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죠. 이런 분위기에 활용 점정을 찍어, 찍어버린 게 예, 창구 페이크가 나왔다. 여기하고 비슷한 상황입니다. 여기서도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돌아가면서 계속 매수했지만 결국은 창구 페이크였죠. 박살 나버렸죠. 자, 그러고 이제 이틀 남았는데 이런 흐름이 나온다. 이거는 보여주기식이죠. 이거 봐. 이거 된다니까. 돼. 그러니까 이 모건스탠리가 십만 주나 샀지. 안 그래? 이런 분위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돈을 많이 써서 주가를 올려줄 생각은 전혀 없다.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죠. 개미들 다 포집을 해버리겠다. 이런 지금 분위기입니다. 지금 봐서는. 자, 그리고 HLB 역사를 봤을 때 계속해서 이런 식이었죠. 동네 사람들 된다니까. 이번에 진짜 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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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근데 결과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계속 허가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진짜 된다. 이번 진짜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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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진짜 진짜 돼 진짜 돼 진짜 돼. 결과는 안 돼 안 돼 안 됐어 안 돼 실패 안 실패 안 됐어 안 됐어 미애 지연 미애 뭐 이렇게 안 됐어 안 됐어 이렇게 됐죠. 지금도 보면 똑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 지금 상당히 이게 느낌이 쎄합니다. 상당히. 자, 이제 이틀 남았다. 이거는 지금 동네 이 개미들 다 모집하겠다 이런 분위기죠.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개인들 이거 봐, 절대 팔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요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아, 근데 이제 정작 보면은 거래량 얼마 안 되고 외인이 오십칠억 매수한 걸로 좀 잡히고 있는데 기관은 계속 좀 매도를 하고 있고 개인으로 잡히는 게 좀 사고 있지만 약간 자전거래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계속해서 광고를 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 자체가 너무나도, 어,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요때 분위기가 너무 비슷하다 지금. 아, 지금 이런 창구 폐기까지 나왔다라는 거는 아, 이거, 어, 정말로 허가를 주식을 들고 확인하는 거는 너무나도 위험한 그런 결정이 될 거다라고 봅니다. 어, 그렇게 또 좀 본다면 지금 이런 분위기면 내일하고 모레 아, 이 이틀 동안에 참 마지막 기회가 될 거다. 매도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거다. 그렇게 봅니다. 이 주가를 좀 올려준다 이런 거에 허가 날 거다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어떻게 뭐 주가를 컨트롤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분위기면 허가 나기 전에 어, 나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이거 이 창구 페이크까지 나왔다라는 거는 너무나도 위험하다. 그러니까 동네방네 지금 개인들 다 끌어모으겠다 라는 분위기로 저 좀 봐주세요. 에프디에이 허가 난다니까요. 간암시장 오십 퍼센트 점유해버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바이오를 내가 다 제패해버릴 거예요. 동네 사람들 이렇게 하는 소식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죠. 이거는 거꾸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